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2024년 6월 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뉴스를 딱딱 풀어서 알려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의회가 5개 구군 최초로 청년 친화 도시 조성에 나섭니다. 2일 남구의회에 따르면 행정자치위원회 최덕종 의원과 이소영 의원이 30일 울산광역시 남구 청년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을 공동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과 민주 당협 지역위원장 선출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구 오상택, 남구갑 전은수, 남구 박성진, 동구 김태선, 북구 이동건, 울주 이선호 위원장으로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조직강화 특별위원회에서 확정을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국 광역시 중 울산만 장애인 건강검진기관이 없다는 뉴스입니다. 이것은 국립대병원, 지역의료원 등이 있는 대구 등과 같은 대도시와는 달리 울산은 건강검진기관으로 지정된 공공의료기관이 없어서 문제가 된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원전 자원시설세로 지자체 해외 연수 가나. 예, 그런데 이렇게 새롭게 받게 되는 자원시설세로 울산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자체가 지자체 해외 연수를 가는 어떤 예산으로 편성되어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주로 지역자원시설세는 원자력 발전소 등 주민 기피 시설 인근 지자체가 받게 되는 목적세입니다. 그래서 지역 자원을 보호하고 주민 생활 환경 개선을 하고 지역 개발 사업 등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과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 동, 북구 모든 해당 조례 세출 항목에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업무 관련 공무원 및 민간인의 홍보 교육, 국내의 연수 등에 필요한 경비를 포함시켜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지역자원시설세로 공무원이나 민간인이 해외 연수를 갈 수 있는 셈이 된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너무 황당한 소식이라 <laughs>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성이 조기 입학하면 출산율이 오를 것이라고 정부의 조세재정 정책을 수립하는 국책연구기관 간행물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출산율이 저하되고 인구 소멸을 걱정해야 되는 지경에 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부에서는 여기에 대한 대응 정책으로서 여성이 일찍 입학하면, 그러니까 남학생보다 한 살 어리게 입학하면은 서로 간에 호감도가 늘어나서 결혼이 늘어나고 거기에 따라서 출산율도 늘어날 수 있다는 정말 황당한 제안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사 만평에도 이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황당한 정책을 제안한 게 바로 윤석열 정부입니다. 지금 출산율이 저조한 것이 단지 데이트를 안 하고 남녀 간의 호감도가 떨어져 있어서 지금 출산율이 저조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한 이상한 정책들은 바로 어떤 인격을 생산 도구와 수단화해서 그런 사상을 가지고 정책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지탄받는 황당무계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떻게 이 사회가 구조적으로 애를 낳기 힘들고 아이를 키우기 힘들고 결혼하기 힘든 여러 가지 지금 사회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는 구조적인 문제에 접근을 해야 되지, 이렇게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기 위해서 데이트를 늘려야 된다는 이런 인격을 도구화하고 생산 수단화하는 이런 사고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은 오늘의 시사 만평입니다. 예, 지금 북한에서 오염풍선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설이나 만평에 보면 이것이 우리나라 또 여러 지금 반공단체 등에서 수시로 대북 전단을 살포해서 북한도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오염풍선 정말 서로 간에 너무 저질스러운 지금 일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다음 지난주 금요일 날 울산에서 첫 도시철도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울산시가 지금까지의 트램 1호선 기본계획을 시민공청회 자리에서 공개했습니다. 특히 관심이 많았던 자가용 이용 불편 문제에 대해서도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트램은 노선이 운영되는 태화강역부터 신복교차로 구간의 차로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데 차로 폭과 도보폭을 줄여 현재 차로수는 최대한 유지할 계획이지만 일부 구간에서는 한두 차로가 줄어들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차선만 7차로에서 한 차선 정도 없애면서 일단 트램 정거장을 설치를 하는 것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질문은 실제 트램이 운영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현실적인 질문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 60억짜리하고 사고가 났을 시에 이 비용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런 보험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부담이 크지 않게 다른 계획이 있는가 아니면?
세계 최초의 수소 트램인 만큼 유지보수와 고장 등의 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특히 트램이 시가지를 통과하지만 정작 출퇴근을 위한 기업들이 외곽지에 몰려 있다며 전체적인 대중교통 계획 변경이 같이 수립돼야 한다는 의견도 제안됐습니다.
버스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민하면서 환승과 이런 부분들이 같이 병행되어야지만 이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이용객들을 이 트램이라는 것으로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울산시는 이번 공청회에서 제기된 교통 흐름 문제 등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 이후 기본계획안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예, 한겨레 사설은 채상병 사건 관여 인정한 용산 대통령 직접 수사해야 그랬습니다. 예, 다음 사설입니다. 연속 세수 펑크 확실한데 감세 경쟁, 곳간 걱정은 뒷전이다. 예, 작년에만 해서 세수가 무려 60조 가까이 펑크가 나와가지고 지금 곳곳에서 긴축 재정을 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떠안고 있습니다. 22대 국회 개헌을 앞두고 민주당 정책위원회에서 종부세 폐지 등 감세 방안을 논의 중이다. 이에 대통령실은 종부세 폐지와 함께 아예 상속세, 증여세 완화도 함께 추진하겠다고 한 발 더 나갔다. 여당도 거기에다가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상속세 개편 등을 22대 국회 1호 법안으로 정하면서 감세 경쟁에 가세했다. 기업들 실적도 악화돼가지고 세금이 걷히지도 않는 상황에서 오히려 더 이렇게 감세, 종부세 폐지, 상속 증여세 완화, 그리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여러 가지 기득권층의 세금을 깎아주려는 정책을 경쟁적으로 하고 있다. 여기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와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예, 나라 곳간 걱정은 뒷전이고 부자들을 위해 세금을 깎아주기 경쟁이 이게 될 말이냐라는 한국일보 사설이었습니다. 예, 우리 울산지방 신문의 사설들입니다. 국가정원 먹거리 단지 젠트리피케이션 대책 절실하다. 국가정원에 보면 불고기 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지금 국가정원 되고 난 뒤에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고 나니까 임대료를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2배가량 올라가서 기존에 오랫동안 거기에 임차를 하고 특색 있는 상가를 유지했던 사람들이 도저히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떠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떠나간 자리에는 이제 대기업들이랄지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카페 같은 게 들어와서 이제 우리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아주 특색 있던 음식 상가가 퇴출될 위기에 놓여 있다라는 젠트리피케이션 대책이 꼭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예, 토요일 날 우리 울산 시당, 더불어민주당 시당에서는 당원들이 버스를 대절해서 서울에서 해병대원 특검법 관철을 위한 범국민대회에 함께 참석했습니다. 예, 행사 안내입니다. 언니야 장생포에 수국꽃이 피었단다. 남구 장생포 수국 페스티벌이 금요일날 7일 개막됩니다. 축구장 4개 넓이 테마 정원에 수국 3만 그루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6월 7일부터 시작되니까 여기에 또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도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활기차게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고 6월달 들어서 대단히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화이팅입니다.